SSS 모든 영혼을 축복하여 주시며 다에스에스에스 들은 자들에게 큰 믿음을 주시고 사울라우레네 결혼을 SSS 아버지 보시기에 좋았더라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헤도에스노라우레 기른에스에스 오늘도 말씀과 능력과 권능으로 너에게 이르며 증거하는 것은 너희 영혼이 온전하며 너희 믿음이 온전하며 진리 안에 온전히 굳게 서서 나라와 민족과 세계를 위해서 기도할 때 내가 그 영혼들을 구원한다는 것이니라. 언제든지 종을 통하여서 증거되는 모든 말씀을 여호와의 말씀으로 믿고 따르고 순종하면은 너희를 통하여서 많은 영혼을 살려야 되겠고 종이 떠나간 후에도 너희들을 통하여서 죽은 영혼들을 구원하고 건지기 위하여서 너에게 굳게 굳게 하는 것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세워지고 능력과 권능으로 굳게 세워져야만이 너희 입으로 시인할 모든 것도 이루어지는 것이고 그 영혼들도 구원할 수가 있는 것이니라. 모든 사람은 다 똑같은 죄인이라. 믿다가 죽었건 안 믿고 죽었건 죽으면 죄인이라. 그러므로 누군가를 중보를 통하여서 그 영혼들을 살리는 것은 믿음이 없이는 안 되는 것이고 능력과 권능과 권세가 없이는 안 되는 것이니라. 너희가 대충 믿어가지고 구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알고 온전히 깨끗하고 깨달으며 분별함으로 인하여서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순종하고 복종할 때에 너희만 살 뿐이 아니고 그 죽은 영혼들을 구원하며 거두며 나라와 민족과 세계가 하나 되도록 하는 것이니라. 그렇지 않으면 항상 전쟁이 끝나지 않는 것이고 전쟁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죽고 죽고 다치며 이와 같은 일이 생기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세계가 평안하고 안정하기 위해서 세계에 평화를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고 세계가 하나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되게 해달라는 것이니라. 믿음으로 복음으로 서로 사랑으로 성령 안에 능력 안에 권능 안에 은혜 하나 될 때 전쟁이 필요 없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인류를 같이 사랑하고 같이 구원하니 그들이 어떠한 형편에 처했든지 그 영혼들을 구원하는 것이니 너희 믿음이 온전한 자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헤도아이로네 리케로레이스이스이스. 오늘도 내가 너희를 굳게 하는 것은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 영혼을 구원한 것, 한마디를 하더라도 그 사람을 살리는 것, 한마디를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에 그 심령에 들어가게 하는 것이니 이 말씀을 기억하기를 원하노라. 형식과 회식으로 하지 말라는 것이 이것이니라. 형식과 회식은 들기는 들었으나 그들의 영혼을 살릴 수가 없으며, 형식과 회식은 그들의 심령을 깨울 수가 없으며, 형식과 회식으로는 그 죽은 영혼들을 구원할 수가 없으니 너희 믿음이 온전해지기를 진실로 진실로 원하노라. 헤도에로라이 게로레이스이스이스. 오늘도 여기까지 증거했사오니 여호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모든 걸 주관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인류의 모든 죄를 거두시고 구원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말씀 어디입니까? 히브리서 2장 7절입니다. 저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아멘. 손 들고 한번 감사하시고 이 말씀을 나에게 왜 하는가 물어봐라 하십니다. 감사합니다. 내릴 때 도와달라 하시고요. 도와주세요. 네, 저에게는 예수님께 물었고요. 이 말을 이 말씀을 왜 하시냐니까 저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며 영광과 존귀로 관을 씌우시며 했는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살아있는 우리 자신들이 예수님도 그러셨죠. 천사보다 잠깐 동안 못할 때가 죽는 시간이었습니다.
죽어서 죄인들이 들어가는 무덤에 들어가는 그 시간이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그때에도 복음을 전했습니다. 노아 홍수 때 구원받지 못한 영혼들에게 복음 전하러 간다고 했고, 그 말씀이 기록된 것을 가지고 오늘날 우리가 지금 그 죽은 영혼들을 죽으면은 다 지옥 가는 줄 알았는데 지옥도 가는 것이 아니고 지옥도 못 가고 구천을 떠돌고 있는 귀신이 돼서 돌아다니고 있는 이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저들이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하시고 그들도 육을 입고 살아있을 적에는 천사를 통해서 다 도와줬습니다. 그런데 죽은 후에는 예수님이 천사보다 못하는 그 시간처럼 이 사람들이 죽어서 천사보다 못하게 하죠. 도움을 받지 못하고 어디든지 동서사방 팔방 어디든지 헤매고 다니면서 구천을 떠돌면서 어딘가 가면은 살려줄까 이렇게 하고 떠돌아다니는 것을 말씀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내가 믿음으로 굳게 섰을 적에는 그들의 영혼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병원에 있는 분들, 밖에 있는 사람들은 잘 모르죠. 이제 노인병원에 있는 분들은 오늘 누가 죽었습니다. 어제 몇 시에 죽었습니다. 근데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했는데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물어보면은 어떤 영혼은 구원을 받았고 어떤 영혼은 제 앞에 와서 보이고 그럽니다. 그래서 저 영혼을 구원하고 거둬달라 그럴 때 저 영혼 구원하고 거둬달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그 영혼을 구원하고 거두면서 그분들이 또 인사를 하죠. 고맙다고 전해주세요. 내가 전할 수 없으니까 날 보고 전해달라고 이렇게 하깁니다. 이번에 이제 서산에 갔을 적에 저희 사임 집에서도 그렇고 서산에 갔을 때 특별히 더 많아요. 거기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해서 그러는지, 많은데 이번에는 너희들을 하지 않겠다 이렇게 했거든요. 하지 않겠다. 수없이 공중에 들려가지고 있는 영혼들도 많더라고요. 그런데 보이는데 제가 이제 그 영혼들을 구원하지 않고 그냥 놔뒀어요. 그러니까 너희들 이번에는 안 할 거야 내가 그랬거든요. 그래 놓으니까는 이번에는 안 되겠다 이렇게 이제 거기에서도 이렇게 전달하는 영들이 있어요. 그렇게 하고 이 영혼들을 이제 구원하거나 이렇게 하면 거기에 또 그 할랑가 싶어가지고 계속 모이는 거예요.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저를 잠깐 동안 천사보다 못하게 한다는 건 이 죽은 영혼들 천사보다 못한다는 것은 살았을 적에 다 도움을 받고 살았죠. 그러는데 죽은 후에는 도움을 받지 못해서 그래서 천사보다 잠깐 못하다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
저는 말씀 그대로고요. 저를이라는 말씀은 예수님을 가리키는 거다.
<clears throat> 저는 예수님께 물어보라 하시고 감사하면서 전진하며 나아가라 그러십니다.
예수님께 여쭙고 항상 회개하면서 예수님의 삶을 본받으라 하십니다.
저도 예수님께 여쭤봤고요. 네가 낮아지면 내가 널 높일 것이고 높아지면 내가 널 낮춘다 그렇게 하셨습니다.
저에게는 못하게를 주시고 제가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고 교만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물었고요. 세상과 사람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예, 세상과 사람을 내가 너무 사랑하면은, 뒤에 최 목사님한테 넘겨주세요. 사랑하게 되면은 내가 끊어야 될 사람 끊지 않으면 그 사람이 해를 봐요. 그 사람이 해를 보거나 내가 해를 봐요. 예. 왜 그걸 세상과 사람을 더 사랑한다 할 것 같으면은 뭐냐면은 하나님을 더 사랑해야 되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우상이라고 그랬어요. 이걸 이 말씀을 꼭 명심하세요. 미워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한 번도 미워하라 소리 안 했거든요. 미워하지 마라, 판단하지 마라, 정죄하지 마라 이런다고요. 그러는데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존재가 되면 이것이 나한테 우상이에요. 우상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냥 안 두는 거라. 하나님은 질투의 영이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끊을 거 끊지 않으면은 그것들을 가만 놔두고 없애버리는 거라. 그래서 그 사람들도 나를 사랑하게 되면 내가 눈이 어두워가지고 있고 이렇게 하게 되면은 그건 내가 그걸 좋아하는 것도 아니고 싫어하는 것도 아니고 그냥 무심코 있다가 보면 이거를 챙기지를 못해요. 캐치를 못해가지고 그냥 놔두면은 그 사람이 시험에 들게 돼요. 그렇게 하고 계속 나무라면서도 왜 나무라는지 내가 모르는 거예요. 내가 깨있지 않으면은. 예, 그래서 우상이기 때문에 자식이든 가족이든 돈이든 명예든 자기가 어느 쪽으로 이 사람이 정은 하나밖에 없다 그랬어요. 명예의 눈이 어두워버리면은 모든 7촌, 사돈의 8촌까지 죽어도 몰라요. 오직 그 일만 추구하고 나가는 거라요. 그래서 이번에도 누가 세 번째 나왔다 그래요. 참 사돈의 8촌까지 다 거지가 됐겠다 싶더라고요. 예. 누구에겐가 사람을 속고 살게 만들어놨어요. 다 속는 거야. 그 나중에 속고 나서 거지가 되고 보니까 자기가 속은 걸 아는 거라. 그때 이미 늦었어요. 챙길 것도 없고 돌이킬래 돌이킬 수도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내 영이 깨어있으면 나도 살지만은 상대도 살리는 거야. 무슨 말을 들어도 그 사람을 살릴 수가 있는 거고, 근데도 말해도 그 사람이 안 듣는 거 어쩔 수가 없죠.
그런 죄로 인하여서 그때 조상의 죄든 누구의 죄든 죄로 인해서 그 사람이 썩는다 그러면 내가 말해도 안 될 적에는 어쩔 수 없어요. 그렇지만 내가 살아있음으로 영혼들만 살리는 것이 아니고 육까지 다 알고 있는 것은 여기서 지금 여러분들 똑똑하게 보고 있잖아요. 예수 믿고 천국 가라 그것만 합니까 여기서? 영적으로 온전히 세우고 그렇게 하고 살아가는 방법까지 다 잡고 이제 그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안 돼요. 자꾸 문제가 생기고 내가 물질적으로 빠졌는지 자기가 어느 쪽으로 지금 약한가를 살펴보세요. 약하다는 건 내가 약해서 못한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따라가고 있는 쪽이 약한 거예요. 내가 약해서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가면 그 짝으로 따라갈 거예요. 명예의 눈이 어둡고 사람의 눈이 어둡고 하면은 가족들 때문에 한쪽으로는 좋아하고 한쪽은 미워하고 정죄. 하나님은 그렇게 하라는 것이 아니거든요. 그래서 내가 온전히 살아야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다. 예. 실제 저 같은 경우 여기에 오시는 분들은 제가 전도해 오는 사람들이 아니죠. 나가 있는 분들이 가서 다 전도해 오신 분들이에요. 그러면 저는 물 주는 자야. 그 영혼을 살리는 거, 영혼을 굳게 하는 거, 그 다음에 그 외에 많은 죽은 영혼들은 수없이 그 영혼들을 구원하고 거둔다고요. 거둬도 거둬도 끝이 없습니다. 한 번 거둘 적에 몇십 명만 거두겠어요? 하늘이 안 보일 정도로 올라간다고. 살아서 구원시키는 사람은 제가 하나도 없는 것 같고, 도리어 죽어서 근데 그걸 있을 수 있겠나 말씀을 봐야 돼요. 말씀 아무리 봐도 그 말씀 내가 믿지 못하면 소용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이미 다 구원시켜놓고 증거해 놓으신 거야. 근데 왜 살아서는 잘 안 될까? 살아서는 예수를 믿고 구원을 받으라 그랬어. 그래서 안 돼. 근데 죽고 나면 다 똑같은 죄인이라. 지금 기도 내용이 그거예요. 똑같은 죄인이기 때문에 더도 덜도 없어. 그래서 누군가가 살아있으면서 산자가 중보할 적에 그 영혼들을 구원한다고요. 그래서 그들이 말하는 거 알아듣고 있잖아요. 처음에는 왜 한 사람만 말하냐 해서 이렇게 많은 영혼들이 구원을 받았는데 왜 한 사람만 인사하냐고. 그러니까 대표로 하는 거다. 그러면 그 수없이 많은 영들이 다 인사하면 제가 알아듣겠습니까? 대표로 대장이 있다는 거예요. 예.
네, 저에겐 예수님께 물었고 예수님이 이렇게 하신 것처럼 너도 주를 위하여서 잠깐 동안 이렇게 천사보다 못할 때가 있다 하십니다.
네, 저에게는 네 상태가 그렇다 하시고 어제도 일을 하다 보니까 예전에는 그냥 쓱쓱 잘 했던 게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순간순간 기도하면서 했어요. 그런데 그게 내가 그렇게 해놓은 거다 하시고 잘 따라오면 너를 통해서 내가 영광을 받고자 한다.
저렇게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과의 시간을 가져야 된다 이렇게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요. 말씀 여기서 마치겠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은 살아있던 사람들에게 대한 것만을 말씀을 정했습니다. 근데 오늘은 죽은 자들도 똑같다. 그래서 그들도 지금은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못하고 죽는 시간이 예수님께서 천사보다 못하다 했어요. 죽기 때문에 그랬어요. 그랬는데 예수님이 죽을 때는 하나님도 고개를 돌리셨다고 그랬거든요. 우리에게도 고개를 돌리면 우리는 죽어요. 아직까지 우리에게서 고개를 돌리지 않아요. 우리를 지키고 보호하고 도와주고 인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숨쉬고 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나에게서 하나님께서 언제 고개를 돌릴지 모르죠. 고개를 돌리면은 그 시간 나는 천사보다 못하고 죽는 거예요. 근데 구원을 받는다면 하나님께로 내가 갈 수가 있는 것이고, 구원 못 받으면은 지금 현재 저를 통해서 저 영혼들을 구원하고 걷어올리는 그 많은 영혼들이 있지만은, 근데 그때 가서 내가 구원을 못 받는다면은 저 사람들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항상 종종 말씀드릴 때 그러잖아요. 저들이 나만 못해서 저 사람들이 지옥 가는 거 아니다. 나만 못해서 저 사람들이 지금 구순을 떠들고 있는 거 아니다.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죄가 하나도 없어 구원을 받을 것 같으면 죄가 하나도 없어야 되잖아요. 끝도 없습니다. 40년 전에 그 인지회개하는 거 있고, 50년 전에 그 인지회개하는 거 있고, 60년 전에 그 인지회개하는 거 있고, 과연 그것은 기억나고 생각나게 하나님 해주셔서 하는 것이지 내가 기억나가지고 그거 회개하겠습니까? 내가 생각한다고 회개할 수 있는 것 같으면 하루 종일 생각하면서 하죠. 근데 안 되는 거야. 정말 이렇게 있어도 되는가? 그건 뭡니까? 수없이 죄는 많다는 거예요. 근데 죄를 하나도 안 하고 그냥 하루가 그냥 넘어가. 이렇게 해도 되는가? 맡겨온 자들이 구할 것은 충성이라는데 제가 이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어느 것도 말씀 안 하시고 일러주지 않으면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저들에게는 안 맡겨서 못했고 다 죄인으로 살다 죽었어. 쓰나미를 통해서 일본 사람도 한꺼번에 막 쓸어내는 일이 있단 말이에요. 그럴 때 그거 귀신도 여기 몽땅 나왔어.
근데 한 명, 두 명 왔겠어요? 몽땅 다 왔다니까 죽은 자들이 다 온 거죠. 하나님께서 보내셨죠. 근데 그 여기 뭐라 왔어? 구원해달라고. 하나님께서 먼저 말씀하시는 거야. 이들이 아무리 전도라도 안 되니까 이렇게 내가 죽여서라도 끌고 가서 구원시키려고 들고 왔다. 그러니까 저 영혼도 구원해달라고 해라. 그럼 내가 뭐라 그러겠어요? 저 영혼들 다 구원해줘. 이게 율법적으로 알 수 있는 거냐고. 성경에 낱낱이 다 기록됐다 하더라도 모른단 말이에요. 제가 하나님 만났으니까, 영을 만났으니까 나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 수 있는 게고 눈을 열어주니까 볼 수가 있는 거라고. 정말 이게 맞는가 싶어가지고 제가 의심을 하니까 저들의 말을 들으라 하더라고. 그러니까 그들이 말하는 거야. 맞다고. 하나님 말씀 맞다고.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는 사람 많은데 우리는 자꾸 죄만 짓고 있으니까 하나님께서 이렇게 했노라고. 우리를 구원해 주시면은 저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죽였죠. 다 쓸었어요. 구원시키려고. 근데 중보자가 없다면 어떡할 거예요? 산자가 중보했을 적에 살린다 그랬어. 죽은 자가 중보할 수가 없는 거라. 이미 그들이 죽었어. 산자는 은혜를 받고 살아있는 사람이 중보한다는 거예요. 그 산자가 중보하는데 예수님께서 다 하시면 될 건데 왜 그럴까? 예수님께서 산자와 함께해서 그 영혼들을 살리는 거예요. 내 이름으로 합니까? 예수 이름으로 하잖아요. 살았을 때도 내가 숨쉬고 사는 날도 저 사람보다 내가 못하다 그러면은 나도 살고 저 사람도 살아요. 근데 저 사람보다 내가 낫다 그러면은 원숭이처럼 나무에 올라가 떨어지는 것밖에 안 남았어. 쳐다봐야 뭐 올라갈 때가 있잖아요. 내려다보면 밟아 죽일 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내가 구원을 받겠어요? 원망하고 미워하고 비방하는 사람을 통해서 배울 거 있습니까? 자식이든 남편이든 아내든 부모든 상관이 없어. 내가 그렇게 하고 그 사람에게 배울 거 아무것도 없어. 내가 땅바닥 있어야만 올려다보면서 이것도 귀하게 보이고 저것도 귀하게 보이고 이것도 크고 저것도 크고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으니까 하나님 앞에 구하든지 간구하든지 뭐가 있다고요.
그냥 교회만 나와 있으면은 천국 가리라 생각하지 마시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고 날마다 깨닫고 믿고 의지하고 따라가야 돼요. 우리는 구구단을 외우고 사는 것이 아니야. 그분의 뜻을, 말씀을 그때그때마다 묻고 따라가야 되고 주시면 증거해야 되고 안 했던 건 다 죄에 빠지고 있어요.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니에요. 다 죄에 걸려 있어요. 그래서 언젠가 생각나면 또다시 또 회개해야 돼요. 어저녁에 <clears throat> 어저께 뭐 핑계는 이제 남을 듣는다고 많이 아팠죠. 예. 근데 자고 나면은 내일 되면은 많이 좋아질 거다. 그래서. 근데 이제 어저녁에는 계속적으로 딴 사람들 영혼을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아픈 그대로 그들의 영혼을 구원해달라. 뭐 기도해도 안 될 때가 있고, 지금은 그런 사람들 내 아픈 자리에 손을 대고 기도하든가 뭐 그냥 기도하든가 이렇게 했을 적에 그들이 잡고 있던 거 잡고 있었어요. 그 영혼들을 구원하고 거둬달라 그래라. 걷어 올리고 죽어서도 살아서도 죄를 지었는데 죽어서까지 이렇게 괴롭혀서 미안합니다. 그 영혼 구원해달라고 하니까 미안합니다. 죄송합니다. 온 전신이 이것들이 붙은 거야. 이렇게도 저렇게도 원망도 불평도 해봤지만 그거는 소용이 없고 나한테 맡겨준 거 그 영혼들 구원하고 거둬달라는 거. 그 기도했을 때 이 영들이 떠나가니까 내 몸이 아픈 게 치료가 돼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 가지고 나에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뭐야? 아까 기도할 때 뭐라 해요? 너희가 믿음으로 바로 서야만이 너희를 통해서 딴 영혼을 살릴 수 있다. 원장이 평생 살아있는 거 아닙니다. 언제든지 부르면 가게 돼 있기 때문에, 그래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많은 영혼을 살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불러주셨고 이 은혜 받게 해주셨다는 것을 믿고 소홀하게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 얘기면 어찌 피하려고 그래요? 피할 수 없이 지옥 간다는 거거든요. 저주를 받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렀고 우리에게 은혜 주신 것은 나만 아니라 내와 내 가족만 살리라는 것이 아니고 인류의 모든 사람들을 죽은 영혼들 다 살리라고 하는 것이니까, 어저께 뭐 여기 아프고 저기 아프고 한데 뭐 너 어디서 왔냐? 제주도에서 왔더라고. 예. 제주도 가기로 되어 있으니까 벌써 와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들도 있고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원망한다고 불평한다고 안 할 거라고 한다고 해서 되는 것이 아니고 해서 주 나에게 맡겨준 거, 살린 자, 죽은 자를 살리든 산 자를 살리든 나에게 주신 것을 내가 맡겨준 그 시간 그 내에 다 할 수 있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생명을 주시고 영생을 주시고 축복하신 아버지, 오늘도 정말 쓸데도 없고 보잘것도 없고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것 같지만은 죄인을 불러 구속하여서 구속사를 이루시는 하나님께 감사합니다. 다이로는 이리 있어 너희를 내가 불렀고 너희 영혼을 구원하는 것은 너희를 먼저 살려서 죽은 영혼들도 구원하고 죽어가는 영혼들도 구원하고 병든 자들도 치료하고 죽어가는 영혼들을 빨리 세상에서 고통받지 아니하고 떠나게 하고 이 모든 것들을 하기 위해서 너희를 먼저 부른 것이고 너희가 이 모든 것들을 진실로 믿고 따라와야만이 할 수가 있는 것이고 아무리 외쳐도 너희 마음에서부터 너희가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시인하지 아니하면 소용이 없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이 말씀을 명심하고 똑똑히 듣고 똑똑히 믿는 자들이 되기를 원하노라. 옛날 있어 모든 것 하나님께 맡겨옵고 감사하며 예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